야, 야, 호야, 호야. 너 그 얘기 들었어? 그 소식?
뭐, 무슨 소식?
아, 다음 주에 가기로 했던 수학여행 있잖아.
어.
아, 수학여행 취소됐대.
뭐? 아, 왜 갑자기 왜 취소된 거야? 이유가 뭐야?
아, 내가 자세한 건 나도 잘 모르는데 아마 우리가 이용할 버스가 무슨 버스 문제인 것 같던데.
아, 다음 주 수학여행 때문에 그 생각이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지금, 어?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았는데 지금 무슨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냐, 이건. 아.
그러니까.
앞에 나온 상황극 잘 보셨나요? 그럼 지금부터 마른 하늘에 날벼락 이라는 속담의 의미와 이 속담이 사용되는 상황을 함께 알아볼게요. 먼저 속담의 의미를 살펴보면 맑은 하늘에서 느닷없이 벼락이 친다는 말로 뜻밖의 당하는 불행한 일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. 이 속담이 사용되는 상황을 살펴보면 다음 주 수학여행 생각에 너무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취소가 되다니 이게 무슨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란 말인가 등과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속담이 사용되는 상황을 친구와 함께 상황극으로 표현해 볼까요?